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포항에 살면서 해병대를 자주 봤거든요. 그러니까 매너도 좋고 멋있는 것 같아요.
요즘 와서는 그런 게 보이지 않고 아주 요즘은 좋아진 해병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좀 기백 있어 보이고 의리 있고 좀 이렇게 강직하다는 거.
여명을 통해서 적에게 기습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둠을 틈타서 기습을 해서 상륙하겠다 이거거든요. 물과 육지를 동시에 갈 수 있는 수륙 양용 장갑차. 적의 육지에 다다르게 하려면은 저런 차를 이용해서 그 안에다가 병력을 싣고 가는 거지. 저기에 해병 보병들이 타고 있어요. 나와서 이제 전개를 하는 거야. 나오네, 나오네. 그래. 트로이 목마처럼 딱 내리면은 그 안에서 와르르 나와. 아주 기습적으로 가기 위해서 가는데 엎드린 이유는 적의 공제선상에서 나타나지 않도록 적에게 덜 보이게 하려고 은폐하는 거지 뭐. 어우, 시원하다. 야, 이런 훈련은 해볼 만한데, 아이고, 이거 무서워, 이것도. 초보자들은 저렇게 못 내려와. 무서워서 한 3번, 4번 만에 내려온다고. 한 번에 떨어지면 땅에 다 떨어질 수 있으니까.
해병대는 최정예 전투부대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.
저희 해병대는 소수 정예 부대로서 어떠한 위험과 고난이 닥치더라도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.
눈과 입인가요?
<laughs> 이때는 위장을 저렇게 이쁘게 했었어요. <laughs> 혹시 저 차가 제가 타고 있을지도 몰라요.
87년?
87년도 같으면은.
저렇게 넘어지면 아빠 혼나나요, 나중에?
<laughs> 저게 아니야, 관계없어. 지금 일단 뭐 빨리 기동해야 되니까.